안녕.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볼 거야. 스카이타워. 저 꼭대기에 올라가 보겠어요. 잠깐만. 먹구름? 이건 산성비군요. 어? 이 바람 소리는 눈보라? 과연 무엇일까요? 토네이도라. 잡아. 조, 조떼, 조떼, 조, 조떼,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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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떼, 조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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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저 대머리 잠깐 탈모됐어, 잠깐만. 자, 생존자가 설마 다 죽은 건가, 설마? 다 죽은 건가? 어, 네 명인 것 같아요, 저까지 해서. 저 위에 천당에서 우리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. 와, 네 명이네. 와. 이런 좆같.